안녕하십니까, 김용필입니다. 트롯 챔피언 뉴스 시작합니다. 트롯 프린스 양지원이 꽃바람을 타고 온 한 여인과 사랑에 빠졌다고 하는데요. 과연 그 여인은 누구일까요? 미스터트롯2에서 활약한 가수 최우진은 가슴에 꽃물이 들었다고 밝혔고, 고정우는 사랑은 얄미운 나비라고 주장했습니다. 한편 신명근은 주방이 나의 영토라고 주부들에게 선언한 현장을 저희 트롯 챔피언 뉴스가 포착했습니다. 지금 막 들어온 속보입니다. 장구의 신 박서진이 무대 위에서 누군가의 이름을 계속 외쳤다고 합니다. 저희 트롯 챔피언 뉴스가 발빠르게 취재하겠습니다. 3월 23일 목요일 오후 8시 MBC 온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.
이제 그대 기쁨을 말해주어. 가면 자 사랑의 조약돌 그깟 인생 까딱 없어요.
아, 저 김용필의 무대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.